안녕하세요. 로제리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프랜드의 의상들을 구경해 보았어요. 크리에이터가 만든 의상도 구경해 보았는데 다양한 의상들이 있어 재미있었어요. 제가 평소 아이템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는 만큼 이프랜드에서도 아이템을 만들어 보지 않으면 섭섭하겠죠? 이프랜드의 아이템을 만드는데 필요한 도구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프로그램과 나만의 아이디어입니다. 자, 그럼 아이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아이템은 이프랜드 스튜디오를 통해서 만들 수 있어요. 이프랜드의 메인 화면에서 내 캐릭터를 눌러 왼쪽 상단에 스튜디오를 눌러 이동하거나 검색창에 이프랜드 스튜디오를 검색하여 접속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한 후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아래에 프로젝트 만들기를 눌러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줄게요. 저는 알기 쉽게 나만의 아이템 만들기 라고 지어보았어요. 아직 만들어 둔 게 없어 0으로 표시되는 아이템을 눌러보면 프로젝트에 포함된 목록을 볼 수 있어요. 새로 만들기를 눌러보세요. 상의부터 하의, 신발까지 다양한 아이템 템플릿이 있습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옷을 골라볼게요. 저는 티셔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이템을 골라 선택을 하면 텍스처 아래의 텍스처 템플릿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의 압축을 풀어주면 포토샵 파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포토샵으로 옮겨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리면 아이템이 거의 완성이 되어가요. 저는 제가 만든 로고를 프린팅한 나그랑 티셔츠를 만들어 볼게요. 도안을 다 그렸다면 PNG로 내보내기 합니다. 이제 스튜디오로 돌아가 볼게요. 텍스처 템플릿 다운로드 옆에 내 텍스처 파일 업로드가 있어요. 해당 버튼을 눌러 내가 작업한 파일을 업로드해 볼게요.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 썸네일을 확인하고 아이템의 이름을 정해줄게요. 내가 만든 아이템을 나타낼 수 있는 해시태그를 입력하고 심사 제출하기를 눌러주면 끝!
이프랜드 의상 만들기 정말 어렵지 않죠? 패턴이나 그림을 그려서 다양한 형태로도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프랜드에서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어 자랑하면 어떨까요?